자, 이천이십 일 학기 중간고사 상문고 일 수학상 기출 문제풀이 시작했습니다. 일 번부터 그냥 바로 풀어볼게. 자, 요거는 계산하면 i제곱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 일 번. 이걸로 마이너스 일로 했을 때 나눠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여기에다 x에다 일만 대입을 하면 되겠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 마이너스 k는 영 나오는 거고, 요거 칠에서 이 뺐으니까 오 마이너스 k가 바로 영이 나오는 거지. k 값은 오. 정답은 오 번. 자, 여기서는 지금 삼의 a승이고 이의 a승이니까 요거 오를 삼 더하기 이로 바꿔볼게. 그럼 십삼은 구 더하기 사니까 이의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구십칠은 삼의 사승 더하기 사의 이의 사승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이의 사승. 맞지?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럼 여기다가 삼 마이너스 이는 어차피 일이니까 이렇게 곱해줘도 원래 식하고 똑같은 식이 되는 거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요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지. 계속 이의 사승에 요거 계산하면 삼의 사승, 이의 사승이고 삼의 사승, 이의 사승이니까 이의 삼의 팔승 마이너스 이의 팔승이 나오는 거지. 따라서 A 값은 팔 나오는 거지. 정답 삼 번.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사 번에서는 자, 두 근의 합은 바로 십이 나오는 거고, 두 근의 곱은 지금 오가 나오는 거지. 자, 요걸 이용해서 구하면 알파 베타에다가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 나오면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분모는 오고 분자는 삼 곱하기 십이지. 쓱쓱 지워지면 육이 나와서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지금 문제가 이렇게 나오니까 일 차항의 계수는 b라고 했는데요. 아니지, 마이너스 b지. 요거 기억 틀렸고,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한다. 니은 맞지. 그 다음 복소수 범위 내에서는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는 무조건 맞는 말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한 근이 만약에 i 더하기 이라고 한다면 다른 근은 마이너스 i 더하기 이 켤레근이 나오니까 이걸 리을은 틀린 말이지. 따라서 이 번 두 개지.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첫 번째 x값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는 거지. 그럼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인데 양변에 마이너스를 취해주면 되니까 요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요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이루어지는 거니까 요렇게 구해주면 되겠네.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라고 한다면, 자, 요거는 마x 더하기 일이고 요거는 그냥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 거지. 요렇게. 그 왼쪽 계산하면 이가 나오는 건데 사보다 당연히 작거나 같으니까 요거 성립하는 거지. 따라서 이 범위 내에서는 항상 성립하는 거지.
그 다음에 x값이 만약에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요거 둘 다 절대값 제가 뭐 어차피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 그럼 이엑스가 지금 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아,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요 범위 내에서니까 일부터 해서 이 사이가 나오는 거지. 자, 이것들은 전부 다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지. 전부 다 all이잖아, all. 맞지? 그래서 다 붙여보면 마이너스 이부터 해서 이까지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말한 x값은 마이, 마일, 영, 일, 이가 되니까 다섯 개 나오니까 답은 이 번이지, 이 번. 자, 칠 번. 칠 번은 이거를 완전 제곱꼴로 바꿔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러면 그림 그리면 요렇게 나오고 일인데 마이너스 일부터 해서 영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나오는 거지, 요렇게. 자, 그럼 최소값이 지금 사라고 했으니까 그때는 x에 영을 대입을 할 때고 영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k값이 지금 사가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위에다 대입하면 k 더하기 삼이 나오는데 k는 지금 사라고 했으니까 이거 칠 나오는 거지. 따라서 정답은 일 번. 자, 객관식 마지막 문제인데, 자, 팔 번은 지금 식으로 다 적어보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는 거고, 요거에 몫이 지금 이거라고 했지. 그럼 몫이 요거라고 했으니까 적어보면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짠짠짠 해서 에이 팔에 엑스 팔 승. 그 다음에 나머지를 모르니까 피엑스 더하기 큐라고 해볼게요. 요렇게. 자, 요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나머지를 알아야 되니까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볼게요. 이. 이를 대입을 하면 이의 십 승은 이 대입하면 요거 싹 없어지고 이 피 더하기 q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여기도 이의 십 승이 나오는 거고 요거 가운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 피 더하기 q가 나오는 거지. 그럼 따라서 요거 두 개 연립하면 p 값은 영이 나오고 q 값은 이의 십 승이 나오는 거네요. 요렇게. 맞지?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를 보면 되니까 문제에서 보면 지금 일, 사, 오, 칠 요렇게 두 개씩 지금 이씩 건너뛰고 있으니까 요거는 x에다가 일단 일을 먼저 대입을 해볼게. 일 대입하면 일 나오는 거고 여기다 일 대입을 하면 지금 어차피 요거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다 일 대입하면 여기 마 삼에다가 에이 영, 에이 일, 에이 이 해서 에이 팔까지가 되는 거고 요거는 없어지는 거니까 요거 이의 십 승 요렇게 나오는 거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보면 왼쪽은 일이 나오고 오른쪽은 마 삼에 그 다음에 이 안에 몫은 에이 영 마이너스 에이 원, 에이 투 마이너스 요렇게 되는 거지. 에이 팔 나오고 요거 이의 십 승 요렇게. 지금 문제가 이거를 물어봤으니까 이거를 물어봤으니까 이 두 식을 그냥 빼버리면 되지. 그럼 요거 두 개 빼면 영 나오고 마 삼에다가 요거 두 개 계산해도 요거 어차피 영 나오지. 그럼 안쪽 거 계산하면 되는 건데 뺀 거니까 에이 영 없어지고 에이 투도 없어지고 에이 팔도 없어지니까 남는 거 계산하면 요게 지금 두 개가 나오니까 이 에이 원 나오는 거지. 에이 쓰리, 에이 파이브, 에이 칠 요렇게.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더하기 영이니까 그러면 요 안에 값이 그냥 영이 나와야지. 그래야지 영 더하기 영은 영이 나오는 거라서. 따라서 요 안에 값은 영 나오는 거니까 답은 삼 번이지, 삼 번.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 자, 서술형 일 번부터 해보면 허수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b를 말한 거고, 허수가 되기 위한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b값이 영이 되면 안 되겠지. 요렇게. 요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 같다라고 해서 그냥 판별식 쓰면 되는 거지. 그럼 더하기 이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가 영 나오고, 사로 나눈 판별식 일 플러스 이 더하기 k가 지금 영보다 작다라고 해주면 되겠네. 그럼 k값이 마삼보다 작다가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삼 번. 서술형 삼 번에 보면 요거를 베타로 묶어보면 알파 더하기 알파바 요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이 마이너스 삼 아이 나오는 거고, 자, 요게 알파바를 구하면 삼 마이너스 이 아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육이 나오는 거지. 따라서 십이 마이너스 열여덟 아이 나오겠네. 정답은 요렇게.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십칠 엑스 삼승에 이십칠 엑스 제곱에 구 엑스고, 인수분해가 되게끔 하려면 여기 더하기 일 더하기 일로 바꿔주면 되겠지. 이유를 말해주면 이게 삼 엑스 더하기 일 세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나오는 거라서, 그럼 요것도 내가 삼승으로 바꿔보면 삼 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일 곱셈 정리를 이용하면 되는 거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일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 에다가 더하기 일 요렇게 바꿀 수 있겠네. 맞지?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나오는 거고, 여기는 구 엑스 제곱이고 여기 육 엑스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삼 엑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 있는데 여기 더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없어지면 되니까 요렇게 나오겠지. 아, 그럼 따라서 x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고, 여기서는 자, 여기서, 여기서는 근의 공식을 쓰면 되는 거니까 열여덟에 마 삼에다가 뿔마 구에다가 마이너스 사 해주면 되니까 여기가 삼십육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네. 맞지? 그럼 열여덟에 마이너스 삼에다가 뿔마, 요거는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삼 루트 삼 아이가 나오는 거겠지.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육분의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삼 아이 나오면 되겠네. 그래서 요렇게 세 개 나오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사 번. 자, 서술형 사 번은 학생 수를 X명, 요거를 X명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 다음에 한 명당 네 개씩 주면 사과가 열세 개 남는다라고 했으니까 사과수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사 엑스가 나오는 거, 그때는 열세 개 남으니까 요렇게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여섯 개씩 준다라고 했으니까 여섯 개씩 주면 x 마이너스 한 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x번째, x번째 학생은 한 개 이상이고, 한 개 이상이고, 그 다음에 x번째 학생이 여섯 개 미만으로 받는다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식사하면 되는 거지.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 지금 요거 x번째 학생을 말하는 거야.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오고 사 엑스 더하기 십삼, 그 다음에 육 엑스 요렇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래서 요거 먼저 계산하면 이 엑스 넘어가고 오가 넘어가면 열여덟 나와서 아, x값은 구보다 크거나 같다. 아, 작거나 같다. 자, 그 다음에 요걸로 따져보면 넘어가면 십삼이고 요거 이 엑스 나오는 거지. 따라서 정리하면 이분의 십삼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맞지? 그러면 요 사이에 들어가는 지금 문제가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육 점 오잖아. 그러면 x값에 따라서 칠 나오는 거지. 일곱 명이 정답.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오 번. 자, 서술형 오 번은 요거는 인수분해 되는 거지. x 마이너스 사 와이, x 더하기 y 요렇게. 그럼 첫 번째 x값을 내가 사 와이라고 한다면 밑에 식에 대입을 하면 십육 와이 제곱, 팔 와이 제곱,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와이 제곱이 나오는 거지. 이십육. 그럼 요거 다 계산하면 이십육이 나오는 거라서 y 제곱은 일 나오는 거지. 아, 따라서 y 값은 뿔마 일이 나오는 거라서 마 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고 y에다 일을 넣으면 사, 일이 나오는 거지. 따라서 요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는 x값이 마이너스 y라고 해볼게요. 마이너스 y. 그럼 여기다 또 대입을 해보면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이십육이 나오는 거지. 그럼 슥슥 지워주면 되는 거니까 y값이 지금 뿔마 루트 이십육이 나오는 거지. 그럼 따라서 정리하면 여기가 루트 이십육이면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 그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이면 그냥 루트 이십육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네 쌍이 나오는 거지. 자, 서술형 육 번. 자, 서술형 육 번에 보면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아, 여기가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라는 걸 알고 있고, 지금 피알 길이 여기가 A라고 한다면 여기도 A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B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도 B 나오는 거니까 아, 그럼 요거 길이는 이십 마이너스에다가 A 더하기 B 요렇게 나오겠네. 맞지? 그렇게 나와 있고 지금 넓이라고 했으니까 아, 지금 요 사다리꼴 요거 넓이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넓이를 내가 S라고 한다면 이분의 일에다가 윗변 아랫변 두 개 더하면 되니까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가로 길이는 그러니까 요게 높이에 해당되는 거지. 높이가 요렇게 나오겠네.
맞지? 자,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요거 두 개를 내가 치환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분의 일 a에다가 이십 마이너스 a 요렇게 주면 되겠네. 맞지? 근데 그때 최대값이 되도록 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를 내가 그림을 그려보면 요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 a 값이 영, 여기 a 값이 이십이니까 최대값이 되려면 요 가운데가 되면 되겠지, 요렇게. 그럼 여기가 십이 될 때니까, 즉 다시 말하면 a 더하기 b가 바로 십이 될 때네, 십. 맞지? 자, 그럼 여기까지 지금 구해놓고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요건데, 이게 a 값이 관계없다라고 했잖아. a 값이 관계없다. 그럼 요 말을 근거로 해서 a 값이 관계없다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b 위주로 바꾸어서 요걸 여기다 대입을 하면 문제가 a만 남게 되는 거지, 문제 요구한 대로. 자, 그래서 따라서 정리 한번 해보면 y는 x제곱에 에이엑스에다가 십 마이너스 a 나오는 건데 a 값이 관계없다라고 했으니까 a가 있다 없다로 묶어주면 되겠네. x제곱 마이너스 y 더하기 십은 영 요렇게. 그럼 a 값이 관계없으려면 여기 영 나오고 여기도 영 나오면 되겠지. 맞지? 따라서 x는 바로 일이 나오는 거고 y는 여기다 일 넣으면 되니까 십일 나오는 거지. 그때 항상 t점을 지낸다고 했는데 그럼 여기 t점이 되는 거니까 일, 십일이 정답이 되는 거지. 이렇게. 서술형 두 문제 남았네. 자, 요거를 내가 일 번식이라고 한다면, 자, 요거, 자, 일 번을 이용해서 적어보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더하기 삼인데, 자, 지금 이거를 만약에 내가 강제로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이렇게 바꿨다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가 사 엑스 제곱이니까 요게 나오려면 여기다 곱하기 일 해주면 되지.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엑스인데 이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팔 엑스 나오는 거니까 요거랑 똑같이 나오려면 지금 여기가 플러스 십삼 엑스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맞지? 그럼 마 팔 엑스고 십삼 엑스니까 요거 나오는 거 맞잖아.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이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사 해주면 되겠지. 그럼 따라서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요거 제곱으로 내가 묶었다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q가 있고, 그럼 x 더하기 삼에 q 나오고 더하기 이 나오는 거지. 요거를 요렇게 묶어지면 그럼 이렇게 남는 건데, 남는 걸 써놓고 나서 보니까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면, 내가 정리라고 좀 적어보면, 아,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이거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나머지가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요 일 번식을 통해서. 맞지? 그 다음에 이 번. 자, 요걸 내가 이 번이라고 한다면 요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 x 더하기 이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바로 마이너스 이를 넣었다라고 해볼게. 그럼 요거 없어지면서 요거만 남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이 나오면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플러스 요거는 사십사 더하기 그 다음에 십삼 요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 오십칠이 나오는 거니까 사십오. 아, 즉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이가 사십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요렇게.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가 요구하는 요거를 이제 구해보면 되는 건데, 자, 문제를 좀 적어보면 삼 번 에프엑스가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에 x 더하기 이에 지금 큐엑스 나와 있고 나머지가 여기가 알엑스가 오면 되는 건데 지금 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가 이 차식이 나와야 되는데 일 번을 이용하면 x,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요거 나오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바로 요렇게 쓸 수가 있겠지. 제곱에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사 요렇게 바로 쓸 수가 있겠지. 그 이유를 말해주면 요렇게 써놓고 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묶었다라고 한다면 x 더하기 이에다가 요 q prime 나오고 여기 a 요렇게 묶을 수 있잖아. 지금 여기서 맞지? 그럼 더하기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한다면 지금 이거랑 요거랑 지금 같으면 되겠지. 그럼 요 식이 요렇게 적용이 되는 거 확인되는 거지. 그럼 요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a 미지수 이제 a 하나 남았는데 그럼 요거 이 번이 바로 그걸 해결해 줄 거예요. 요거. 그럼 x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면 왼쪽 먼저 적어보면 사십오고 오른쪽은 요거 싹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나오면 여기가 이십오 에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여기 이십육이 나오는 거 마이너스 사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십 나오겠네. 아, 그럼 넘기면 이십오 에이는 바로 칠십오가 나오는 거라서 a 값은 바로 삼이 나오는 거지. 그럼 정리하면 여기가 삼 나오는 거고 지금 요렇게 된다 소리네. 맞지? 자, 그렇게 해놓고 알 일을 물어봤으니까 여기다 그냥 일 대입만 하면 되겠네. 그럼 알 일이라고 한다면 대입을 하면 삼 더하기 십삼 마이너스 사니까 정답은 십이가 되는 거지. 십이. 자, 그 다음에 객관식 마지막 문제. 아, 서술형 마지막 문제. 자, 여기서는 지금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에 삼 피 마이너스 q, x 더하기 p 마이너스 삼을 자, 요걸 한번 쪼개볼게, 두 개로. 그러니까 p제곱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럼 위에 식 먼저 해보면, 좀 정리해보면 제곱에 삼 피 마이너스 큐엑스에다가 자, 요거 다 넘겼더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p제곱 더하기 p에다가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건데 지금 모든 실근의 곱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 내가 일 번을 해볼게. 지금 일 번 푸는 거야. 그럼 여기 값이 영이 나와야 되는 건데 p제곱 마이너스 p 더하기 지금 사가 바로 영 된다 소리지, 요렇게. 맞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허근만 나오는 거잖아. 허근. 허근만 나오므로 요 경우는 안 되겠네. 그러니까 요 경우는 지금 탈락되는 거지, 탈락. 요렇게. 자, 그러면 요거 밑에 거 요거도 한번 해볼게. 그럼 x제곱에 똑같이 삼 피 마이너스 큐엑스에다가 지금 요거로 내가 왼쪽으로 넘겼다라고 한다면 p제곱에 더하기 p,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이가 영이 나오는 건데, 자, 여기서 모든 실근의 곱이 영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아, 여기서는 영이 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p값이 지금 인수분해 보면 p값이 마이너스 이랑 p값이 일이 나오는 거니까 요거는 되네. 요렇게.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을 했네. 자, 그렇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두 번째를 해보면, 자, 지금 모든 실근의 합이 지금 요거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다 또 대입을 해볼게. 자, 그럼 첫 번째, 지금 요거 두 번째에서, 자, 요거 두 개인데, 자, 요거 첫 번째 요거, 요거부터 먼저 해볼게. 그러니까 p가 일, 요거를 첫 번째, 요거를 두 번째, 요렇게 해볼게. 자, 일부터 대입을 해보면 여기가 x 절대값에다가 삼 마이너스 큐엑스에다가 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고, 일 대입하면 여기 이가 나오는 거지. 자, 그럼 요거 계산해보면 제곱에 삼 마이너스 큐엑스에다가 요거도 뿔마 이가 나오는 거잖아. 뿔마 이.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사가 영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삼 마이너스 큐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라고 한다면 그냥 여기 영 나오는 거지. 요렇게. 맞지? 그럼 여기서 이거의 합이라고 한다면 근과 계수관계 쓰면 큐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 합이라고 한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큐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지. 근데 그거 전부 다 다 더한 게 큐 제곱 마이너스 삼이래. 아, 그럼 요거 다 더한 값이 이 큐 마이너스 육이 큐 제곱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고 했네. 맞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요거 넘겼다라고 한다면 큐 제곱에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이 큐 나오는 거고, 요거 넘기면 플러스 삼이 나오는 건데, 아, 여기서도 허근만 나오는 거죠. 허근. 그럼 요 경우도 안 되겠네. 아, 그럼 요거도 안 된다 소리지. 그럼 내가 지금 자리가 그러니까 여기다 좀 적어볼게. 그러면 두 번째 p가 지금 마이너스 이, 요걸로 해서 여기다 또 대입을 해볼게. 그럼 x제곱에 지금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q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 나오는 거고, 여기 오 나오는 거지. 그럼 따라서 요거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q x에다가 마이너스 오라고 한다면 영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p 마이너스 큐엑스에다가 요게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 오라고 한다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은 영 나오는 거지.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근의 합은 q 뿔 육, 여기서 두 근의 합은 q 뿔 육이 나오겠네. 근데 이게 다 더한 값, 다 더한 값이 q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쓰, q제곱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이 큐 더하기 십이가 나오는 거고, 여기 q제곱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지. 그럼 자, 요거 넘겼다라고 한다면 q제곱 마이너스 이 큐에다가 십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나오는 거네. 맞지? 그럼 마오 뿔 삼이 되는 거니까, 아, q값은 따라서 마삼하고 오가 나온다 소리지. 요렇게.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 자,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뭘 물어봤냐면 지금 여기까지 해석을 한 거야. 그 다음에 실근 중에서 가장 큰 것 작은 것 차이가 정수. 그럼 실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 요것도 또, 또 계산해 봐야 되겠네. 자, 그럼 내가 편의상 여기다 좀 적어 볼게. 자, 내가 지금 영상을 지금 잠깐 끌었는데 식이 너무 좀 길어져서 지금 잠깐 끊고 좀 정리를 하고 요렇게 다시 적은 거야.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서도 하나씩 대입을 해볼게. 왜냐면 아까 적은 대로 하면 여기서 실근이라고 했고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 차이가 지금 정수라고 했으니까, 아, 요거도 대입을 해서 x값을 찾아라 이 말이지. 자, 그러면 일단 오일 때로 먼저 찾아볼게. 그럼 x제곱에다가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육이고 오를 대입을 한 거니까 마이너스 오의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 나오는 거고 여기 오 나오는 거지, 이렇게. 맞지? 그러면 요것도 x제곱에 마이너스 십일 엑스에다가 요게 플러스 오라고 한다면 넘어가면 요렇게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써보면 십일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백이십일에 플러스 사십 나오는 거지, 요렇게. 맞지? 따라서 이분의 십일에다가 뿔마 루트 백육십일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x값이 영하고 십일 나오는 거네. 요렇게. 맞지? 그러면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가장 큰 거 작은 거를 물어봤기 때문에 가장 작은 식은 요거잖아. 십일 마이너스 루트 백육십일에 이로 나눈 거. 가장 큰 거는 십일이고. 그럼 지금 문제가 그거의 차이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요건 정수 안 되지. 그래서 요 케이스는 나올 리가 없겠네. 그러니까 요걸로 될 때는. 맞지? 여기다 좀 적어보면 P값이 마이너스 이, Q값이 오일 때는 나올 수가 없네. 요렇게. 맞지? 자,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제 P값이 마이너스 이랑 Q값이 마삼이 나오고, 따라서 정답은 두 개 곱하면 육 나오는 게 확인이 되는 건데, 아, 요렇게 나오는 거 되는데, 둘 중에 하나가 요게 안 됐으니까 요게 답이 있는 건데, 한번 확인만 한번 해볼게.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해서 한번 또 대입을 해볼게. 그럼 대입을 해보면 x제곱에 어, 마삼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엑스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에다가 여기 오 나오는 거지, 요렇게. 맞지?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플러스 오면 요렇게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오면 그냥 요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요거 인수분해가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니까 아, x값이 마이너스 이랑 오가 나오는 거고, 여기는 영하고 삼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제일 작은 값이 마이너스 이고 제일 큰 값이 오가 되는 거니까 요건 성립하는 거지. 따라서 Q하고 P하고 Q는 마이, 마삼이니까 정답은 육이 나오는 거네.